네, 안녕하십니까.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아, 주말 동안에 여러분들 잘 쉬시면서 또 한 다음 주를 또 준비를 하셔야 되잖아요. 아, 편안하게 여러분들 그 이 휴일 잘 보내시고요. 충전 잘 하셔서 우리 다음 주에도 같이 수익 내면서 음, 계속 매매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주말 동안에 우리가 종목들을 좀 살펴보고요. 지난주에 우리 이 방에서 계속적으로 수익 많이 내셨죠. 그죠? 이 방에 입장하신 분들 너무너무 좋다고 어, 방 안 없어졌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하시는데 당분간은 없어질 이유 없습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 입장하셔서 무료예요, 무료. 아, 이 방은 유료방 아닙니다, 여러분. 네, 무료로 진행이 되는데 어정쩡한 유료방보다 수익 잘 난다라고 너무들 좋아하세요. 음, 자, 여러분들이 대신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 자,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기를 바라고요. 주말 동안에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텐데 다음 주에 우리가 함께 또 종목들 공부해가면서 매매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어, 이 사진이 뭐, 뭐예요? 저예요, 여러분. 접니다. 네. <laughs> 얼굴은 좀 가렸어요. 이거 예전에 제가 어, 경제방송 출연했을 당시에 아, 요때 인기 좋았죠. 아, 저니까요. 이 방에 오시게 되면은 이 방에서 생방송 진행할 때 저 얼굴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셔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어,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우리 카페 있죠, 여러분. 카페. 어? 제가 여러분들 무료 강의 보실 수 있는 카페 열어드렸잖아요. 자, 어디냐면 요거예요. 자, 요렇게 보시면 제가 링크 드리면 클릭하시면 여기 무료 강의 여기 보이시죠? 요거를 딱 클릭을 하세요. 딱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그럼 이 중에서 뭐 여러분들 뭐 저는 요거 하나 이렇게 딱 보시라고 말씀드려요. 그러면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영상들이 나와요.
팔 거 하고 후회를 하신다라는 거죠.
어?
그겁니다.
이 영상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 공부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여기에는 여러분 이 영상에는요 제가 여러분들께 실전에서 바로바로 써먹을 수 있는 것들, 우리 이방녀에 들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매일 수익 나지 않습니까? 매일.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주말 사이에 제가 이 링크 잠시 후에 이쪽 방에 들어오시는 방법하고 그 카페에 입장하시는 방법하고 안내해 드릴 테니까 무료예요. 무료니까 부담 없이 오셔서 꼭 공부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주말 동안에 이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 미리 안내 말씀 한 가지만 좀 드릴게요. 이 방에서는요, 여러분 단타 매매 하나 하고요. 단기 매매가 진행이 됩니다. 이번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꼭 참고하세요. 단타 매매는 그날 들어갔다가 그날 빼요.
아시겠죠? 오 퍼센트가 수익이 나던 십 퍼센트가 수익이 나던 이 퍼센트가 수익이 나던 우리는 바로 뺍니다. 그거 꼭 지켜주시기 바라고요. 단기는요, 우리가 매수를 딱 하잖아요. 그러면 매수한 날부터 오 일을 추가합니다. 오 일 동안만 가지고 가요. 내가 만약에 삼십 퍼센트 수익 났어. 매도하라 그래서 매도했는데 얘가 오십 퍼센트가 됐어. 아쉬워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어, 욕심 부리다 보면 끝이 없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원하는 수익만 딱 챙겨서 나오니까, 어, 이 단타하고 단기는 이렇게 진행이 되는구나 라고만, 어, 기억해 놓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우리가 다음 주에 주력으로 또 계속 가져갈 종목들 한번 살펴볼 거고요. 이렇게 계속적으로 인증들 많이들 올려주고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함께 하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우리 이것도 보세요. 어? 종가에 진입할 종목 뭐라 그랬어요? 그렇죠? 어? 압타머 사이언스. 종가에 들어가가지고 정확하게 수익 냈죠? 그죠? 우리가 이렇게 계속적으로 수익들을 내면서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고, 여기도 이렇게 보시잖아요, 여러분. 자, 이거 하나만 보여드리고 갈게요. 자, 보세요. 차백신연구소 지난주에 휴마시스 어떻게 됐습니까? 다 급등 나왔어요. 어? 그죠? 그리고 압타머 사이언스는 천이백칠십 원까지 빠져줘야지 우리 들어갈 겁니다. 종가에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렸었죠. 얼마까지 빠졌어요? 보세요. 천이백칠십일 원까지 빠졌어요. 여러분들도 공부하시면요, 이거 다 맞추실 수 있어요. 어렵지 않으니까, 어, 이 방에서 진행되는 원포인트 공부들 꼭 같이 함께, 어, 수익들 챙겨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함께 살펴볼 종목들 지금서부터 빠르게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기 위해서 에이프로젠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 이 에이프로젠이요, 여러분들이 놓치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그죠? 얘네들이요, 지금 어떤 이슈가 있어요? 지주사로부터, 그러니까 지주사로부터래. 저 공정위로부터 지주사에 들어갈 수 있는, 어, 전환이 될 수 있는 요건을 충족하였다. 통보를 받았어요. 지주사로 전환되는 통보를 받은 거예요. 어? 자회사 두 곳 있죠? 손자회사 네 곳 있죠? 여러분, 얘가 여기서 이렇게 끝날 것 같습니까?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는 여기서 지금 끝난 것 같나요? 아니요. 아니요. 제가 볼 때는요, 여러분, 최소한 요 자리예요. 일 차, 여기 이 차, 계속 말씀드리죠. 여기 삼 차예요. 아무리 못 가도. 여기도 사 차 정도는 여기까지 볼 수 있겠네요. 단기로. 단기입니다. 단기. 예? 일 차, 여기 이 차, 여기 삼 차, 여기 사 차. 간다니까요? 갈 수밖에 없다니까요? 그리고 가야 해요.
얘는요, 여러분, 단기로 봤을 때 요 정도지 중장기로 보잖아요. 저는 더 봅니다, 여러분. 예? 제가 네이처셀, 자, 네이처셀 이만 삼천 원 간다 간다 했을 때 다 콧방귀 끼셨었어요. 그죠? 네이처셀 갔죠? 근데 결국에는 자, 에이치엘비 작년 오월 달에 오만 원일 때 보세요, 여러분. 형지 아이엔씨 다 맞췄습니다. 그죠? 얘도 지금 같은 패턴이에요. 그래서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나중에 보세요. 얼마까지 가는지. 저는 목표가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 자, 얘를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 이유가 뭐예요? 얘는 바이오시밀러 관련주죠. 바이오시밀러. 이 바이오시밀러에 어떤 이슈가 있었냐면요. 유럽의 이엠에이예요. 유럽의 이엠에이. 미국의 에프디에이랑 같은 뭐 식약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유럽의 이엠에이에서 뭐라고 했냐면, 야, 니네 말이야, 바이오시밀러 관련주들 니네 말이야, 아유, 그동안 인증받기 위해서 엄청 고생했지. 어? 우리가 이거를 간소화시켜 줄게. 음? 일정 요건만 갖추고 있다라고 하면 진행되는 치료제 같은 경우 임상 삼 상을 진행하지 않아도 돼 라고 발표를 했어요. 그랬더니만 에이프로젠에서 옳다구나 하고서는 얘네들이 진행하고 있던 임상 삼 상을 자진해서 중단을 했습니다. 아니, 어? 임상 삼 상 그거 뭐 중단한 게 그 뭐 얼마나 대단한 거라고 그러는 거야? 자, 여러분, 제약사에서요, 이 삼 상에 들어가는 비용이 어마어마하거든요. 자, 중단을 하게 되면 진행이 안 되고 진행이 안 되면 돈이 안 나가겠죠. <clears throat> 그죠? 돈이 굳은 거예요. 꽁돈이 생긴 거예요. 회사 입장에서는. 좋은 거예요? 나쁜 거예요? 좋은 거예요. 그렇다라고 해서 승인 받는데 문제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일 상, 이 상, 어? 좋은 결과 나왔으니까 삼 상 진행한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일단은 이런 이슈가 한 가지가 있고요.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지만 자회사가 두 군데, 손자회사가 네 군데가 있어요. 자, 자회사 중에 한 군데가 어디예요? 에이프로젠 바이오 로직스입니다. 자, 얘가요 또 지금 어마무시한 어, 계약을 앞두고 있는데 위탁 개발 생산이에요.
음. 자, 지금 도장 찍기 일보 직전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큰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에 협의를 해왔다라고 해요. 그런데 드디어 뭐예요? 어, 이제는 도장 찍을 때가 거의 도래했다. 자, 도장을 찍게 되면 어떻다 그래요? 전문가들이 하는 얘기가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다. 어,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게 될 것이다. 엄청난 영업이익 기대해, 기대해야 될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얘를 놓치면 안 된다라고 하는 브리핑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죠? 이거요. 근데 여기에 바이로직스의 최대 주주가 누구예요? 그렇죠. 에이프로젠이에요. 응? 얘네들 급성 백혈병 치료제 이스라엘에서 특허까지 받았죠. 실력이 있는 회사란 말이에요. 이런 종목을 놓치실 겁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여러분 모아가셔야 됩니다. 모아가세요. 이 방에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이 박사, 네. 아니, 내가 우연찮게 그 자네 영상을 보고 나서 이 방에 들어왔는데, 아유, 네네네. 어, 아유, 내가 유료방에 가입이 되어 있는데, 어? 야, 이 방 무료인데 어떻게 유료방보다 수익이 더 잘 나? 나 너무 즐거워. 그런데 나는 한 종목 들어갈 때 한 이천만 원 들어가거든? 네네. 그러면 요거 이천만 원 탁 들어가 버릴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계세요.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죠. 하지 마시라고. 그렇게. 그러면 어떻게 매매를 해야 되느냐? 자, 심리적 우위에 서서 적금주들은 운영을 해야 돼요. 뭐예요? 자, 우리 지난주에 휴마시스, 차백신바이오, 그죠? 또 유투바이오, 압타머 사이언스 단기로 다 들어가서 크게 다 수익 냈죠? 여기에서 내가 만약에 칠십만 원 수익 났어. 여기에서는 뭐 한 삼십만 원 수익 나고, 여기에서는 한 백만 원 수익 나고, 여기에서 한 십만 원 수익 났어. 자, 수익금으로 매수, 수익금으로 매수, 수익난 금액으로만 매수하는 거예요. 어? 수익난 금액으로만 매수하는 겁니다. 원금 빼고예요, 여러분. 예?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내가 만약에 백만 원 투자했어. 플러스 십만 원 수익 났어. 그러면 그 다음 종목 들어갈 때 엎어치기 갖고 백십만 원 들어가죠. 이렇게 하지 마시란 얘기예요. 요 수익 금액으로만 매수하시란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요때서부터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여러분 이거 모아 가셔야 됩니다. 뭐 이거 지금 백화점 세일 들어갔어요. 어, 여러분 모아 가세요. 모아 가세요. 제가 이 방에서 수익 계속 내드리고 있잖아요. 여러분 모아 가세요. 모아 가세요. 모아 가세요. 예, 모아 가세요. 괜찮아요. 예, 한 주라도 더 사세요. 어? 아유, 동전주니까 한 주라도 더 사세요.
상승 나오기 시작하죠. 그죠? 그리고 얘는 첫 번째 목표가 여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까지 갈 거라니까요, 여러분. 나중에 보십시오. 응? 어떻게 되는지. 아시겠죠? 제가 하자고 하는 대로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충분히 수익은 날 테니까. 오케이. 제가 월요일서부터 다시 한번 타점 잡아 드릴 테니까 요 종목은 우리 놓치지 말고 한번 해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다른 방에도 들어가 계시잖아요. 다른 방에서 자, 여러분 이거 두 배 갑니다. 세 배 갑니다. 추천 나오면 여러분들 무조건 매수하셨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세 가지만 여러분들 스스로 혼자서 체크해 보세요. 세 가지만 체크하시면 돼요. 첫 번째, 적정 주가. 두 번째, 부채 비율. 세 번째, 유통 물량이었어요. 맞죠? 이거 왜 알아야 돼요? 적정 주가 알아야지 우리가 고평가인지 저평가인지를 알 수가 있을 거고, 부채 비율을 알아야지 씨비를 발행한다던가 유증을 한다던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점검을 해보고 재무를 확인할 수가 있겠죠. 유통을 알아야지 우리가 차트를 보면서 분석이 가능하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방에서 제가 여쭤보니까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 많아요. 아니, 이거 어떻게 매매하신 거예요? 제가 여쭤본다니까요. 아니, 이거 모르시는데 어떻게 매매했어요? 겁도 없이 천만 원, 이천만 원, 백만 원, 오백만 원을 봤더니요. 일목균형표 하나 켜놓고, 볼린저 밴드 하나 켜놓고, 매물대 차트 하나 켜놓고 감으로 매매하시는 거예요. 감으로. 어, 올라갈 것 같아. 야, 내려올 것 같아. 그러니까 수익이 날 때는 십 퍼센트 수익 나요. 손실 날 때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손실 나는 거예요. 이러면요, 여러분 돈 못 벌어요. 예? 돈 못 버신다니까요, 여러분. 주식 그만두시고요. 차라리 은행에서 적금 넣으세요. 이게 훨씬 낫습니다. 무서운 시장이에요, 주식시장. 만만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공부하셔라, 공부하셔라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시죠? 그래서 제가 이거 오픈해 드린 거잖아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네이버 카페예요. 여기 오시면 이렇게 무료 강의가 있습니다. 무료 강의예요. 단돈 십 원도 안 받습니다. 총 이십일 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어? 이거요, 여러분. 영상 하나당 대략 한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정도가 되거든요. 이거 다 동영상입니다. 다 동영상이에요. 이거 다 보세요, 여러분. 이번 주말에 이거 다 보세요. 주말, 주말 이용해가지고. 어? 그 뭐 폭삭 속았수단가 뭐, 뭐 유튜브, 뭐 티비, 영화 이런 거 보지 마시고 이번 주말만큼은 이것만 보세요. 이것만.
여러분들 지금 실력보다 분명히 한 단계 이상 업그레이드 되실 겁니다. 아시겠죠? 꼭 보세요. 보고 나서 직접 이 매매에 접목을 딱 시키잖아요. 실력 완전히 드실 거예요. 자, 영상 보고 싶으신 분들만 신청하세요. 자, 이칠삼공에 육둘오육입니다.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참여. 이칠삼영에 육둘오육이에요. 이 번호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요방 그리고 무료 그 카페 링크 함께 남겨드릴 테니까 오셔서 공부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어, 아무 때나 오는 기회 아닙니다. 자, 이칠삼공에 육둘오육이에요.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서 공부하세요. 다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여러분 에이프로젠 놓치지 마십시다. 예, 크게 갈 거예요. 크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자, 지금서부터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겁니다. 단기 급등주예요. 이 박사가 찍으면 갑니다. 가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하신 분들 아실 거예요. 아시겠죠? 놓치지 마시고 오십만 원, 백만 원이라도 꼭 매수해 놓으세요. 자, 지금서부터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서부터 집중해 주시기 바래요. 아주 중요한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테니까 얘는요 크게 먹을 겁니다. 크게 먹을 거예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 최소 목표 수익률 이백 퍼센트짜리입니다. 아시겠죠? 저는 어지간해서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얘기 안 해요. 하지만 이번 이슈는 굉장히 큰 거기 때문에 이거 꼭 체크를 해 놓으시기를 바라고요. 자, 희귀질환 치료제 어떤 거냐 그러면 지금 만성질환에 비해서 경쟁이 치열하지 않기 때문에 개발에 성공을 할 경우에는 시장에서 독점적인 위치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처방이 늘어남에 따라 개발업체는 굉장히 높은 이익을 얻게 되거든요. 어, 그래서 글로벌 제약사들도 그렇고 우리나라 제약사들도 그렇고 굉장히 많은 제약사들이 이 희귀질환 치료제를 계속해서 개발을 해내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보세요. 에프디에이에서 희귀의약품 지정 국산 약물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러한 그 리스트들이 약품들이 있거든요. 크리스탈 지노믹스, 엘지화학, 한미약품 등에서 있었는데 이렇게 전체 의약품 대비 희귀의약품의 비중은 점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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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져가고 있는 거예요. 이거 제가 직접 뉴스를 발췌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관심을 반드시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요. 자, 보시면 종근당에서도 하고 있고요. 그죠? 지금 한미약품에서도 하고 있고 이렇게 연구원이 계속적으로 개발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파멥신, 메드팩토, 지아이이노베이션 계속해서 이렇게 많은 미 에프디에이 희귀의약품을 지정을 받으면서 엄청난 수익들을 냈기 때문에 이 지금 관련주가 현재 지금 이 희귀의약품을 신청을 하려고 한다라고 하는 아주 중요한 이슈가 있어서 가지고 왔고요. 자, 보세요. 글로벌에서 희귀질환 치료제 시장 현황을 보시게 되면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어요. 이천이십육 년에는 이천오백오십 건, 천칠백이십 건에서 엄청나게 증가하고 있죠. 보시면요, 이십이 년 상반기에만 에프디에이 신약 승인이 열여섯 건이었는데 이때 당시에 절반이 뭐예요? 희귀질환 치료제였다. 이거는요, 여러분 반드시 여러분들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되는 부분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해서 정보력이 더해지면, 정보력에 기술적 분석이 더해지게 되면 이렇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거 실제로 우리 과거에 하이드로리튬, 그죠? 요거 여러분들 기억나실 거예요. 이거 이렇게 수익 냈습니다. 이렇게 수익 냈어요. 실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어, 매매를 하고 있던 부분이었기 때문에 소액이더라도 한번 매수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오십만 원도 괜찮고 십만 원도 괜찮아요. 소액으로 한번 매수를 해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해서요, 요렇게 이거 지금 국책과제 관련되어 있는 자료였죠. 바이오 창업기술이 빨리 성장할 수 있도록 코리아 에스이, 그죠? 이거 계속 하이드로 리튬이었어요, 코리아 에스이가. 그래서 우리가 요거를 보면서 매매를 진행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전략적인 분석들도 확인해 가실 수가 있겠다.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자, 해서요, 요 희귀질환 치료제 지금 딱 진입할 타이밍이거든요. 요거 소액이더라도 나 매수 한번 해보겠다, 아, 매수해놓고 조금만 기다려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 번호입니다. 이칠삼공에 육둘오육, 이칠삼공에 육둘오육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만 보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십만 원도 괜찮고 한 주도 괜찮아요. 꼭 한번 담아 놓으셔, 어, 놓으시기를 바랍니다. 크게 먹을 거니까 여러분들 한번 얼마만큼 수익 나는지 한번 체크 꼭 해보시고요. 매일마다 우리 무료방에서는 단기 매매와 단타 매매 진행되고 있는데 얘는 뭐예요? 보너스 종목이다. 보너스 종목. 자, 이칠삼공에 육둘오육입니다. 이 번호로 남겨주시기 바래요. 자, 이거 보세요. 많은 분들이 인증 다 보내주신 거예요. 이렇게 수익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확인하실 수 있으시니까 이렇게 이렇게 문자 이런 식으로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께 보내드렸죠. 하니까 여러분들도 오셔서 같이 수익 꼭 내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 번호예요, 여러분. 이칠삼공에 육둘오육으로 참여라고 문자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러분들 이 종목 놓치지 마시기 바라면서요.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목돈 만들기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